난 탁주.
난 쪼꼬.
내 뒤에 딱 붙어있는 이 친구는 누구죠?
<laughs> 누구지?
<laughs> 어이구 깜짝이야.
<laughs>
왜 나랑 딱 붙어있는 거니?
엄청 놀랬네.
쪼꼬야, 여기는 아주 커다란 엘리베이터를 타볼 수 있는 곳이야.
커다란 엘리베이터.
여기서는 아주 큰 이벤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좋아, 재밌겠다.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타볼까요? 나 좀 두려운데요.
출발!
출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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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열린다. 어디 뭐가 있나요? 이건 뭐지? 알인가?
뭐야, 뭐야, 오빠?
감자인데 감자?
왜 오빠만 감자 줘? 나도 감자 주라.
감자 이거 뭐 하는 건데요? 가져요. 감자, <laughs> 감자 먹어라 쪼꼬.
앙, 앙, 앙.
아, 감자 먹어라. 감자 먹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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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라.
<laughs> 아,
이게 끝이에요?
뭐야, 오빠 감자 아이템 챙긴 거야?
감자 아이템 생기고 끝이네.
<laughs> 뭐야, 뭐야. <laughs>
열렸다.
뭐야, 뭐야.
오, 쪼꼬야.
오빠 무서운데.
우와, 나갈 수 있나봐. 어이구, 친구야. <laughs> 아이고, 나오면 안 되는 거였나요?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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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빠, 나 못 가겠어.
<laughs> 나는 나가서 멀찌감치 피했는데도 안 됐네.
오빠 문이 닫혔어. <laughs> 가자.
열렸다. 나갈 수 있다.
와, 와, 와. 오빠 여기 올라갈 수 있다.
아, 오, 뭐야?
뭐야, 뭐야.
물이 차오르는 건가 본데?
잠깐만.
이쪽으로 가는 건가요? 빨간 버튼을 눌러주면. 아, 저기 길이 생긴다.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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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지금 점점 물이 차오르는데 홍수가 난 그런 건가 봐요. 그리고 협동해가지고 올라가야 하는 것 같은데?
자,
올라왔고요. 네, 여기 버튼 누를게요.
자.
그러면 길이 생기나 봐요.
좋아.
탁주가 버튼 누르고 탁주가 제일 먼저 가고 있네.
안 돼.
안 돼, 쪼꼬야. 쪼꼬 어딨어?
오빠.
쪼꼬야. 쪼꼬야, 여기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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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탁주 1등 하는 것보다 쪼꼬랑 같이 가야 합니다. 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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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
그치요. 쪼꼬랑 같이 가야죠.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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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와, 와, 와. 친구들도 엄청 잘한다.
올라가고요. 여기까지 왔네요. 여기가 끝인가? 여기 끝인가 봐. 배지 얻었어.
와, 와, 와.
예! 쪼꼬 탁주 둘 다 살았다.
성공!
이리 계속 가는 건가? 아니겠죠? 일단 가볼까요?
뭐가 있긴 있나? 좋아.
여기 뭐가 아이템이 잔뜩 있네? 지붕 위에. 물 잠긴다, 잠긴다.
헉?
우리가 지금 되게 빨리 올라온 건가 봐.
오빠가 엄청 잘해서 빨리 올라왔나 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야?
오! 뭐야, 갑자기 엘리베이터가 사라졌어.
오빠 여기 지구 우주인가 봐, 우주. 와, 지구가 보인다.
<laughs> 우주에서 <laughs> 지구를 쳐다보는 건가요? 여기 떨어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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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 순 없네?
떨어지고 싶다.
쪼꼬, 머리 밟고, 밟고, <laughs> 밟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밟아봐. 그럼 내가 오빠 머리 밟고 해볼게.
여기 그러면, 여기 한국을 찾아봅시다. 아이고.
못 찾았네.
<laughs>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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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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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엘리베이터 조그마진다.
<laughs> 벽이 줄어든다.
안 돼!
안 돼!
오빠.
<laughs> 쪼꼬야, 괜찮니?
<laughs> 오빠, 여기 심하게 찌부된 것 같아.
내 옆에 쪼꼬가 있는 것 같아. 어이구, 어이구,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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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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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깜짝 놀랐네. 아이고!
안 돼!
쪼꼬야.
오빠, 나 여기 위에 있어.
쪼꼬는 안 보이네?
오빠, 나 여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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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뭐야. <laughs> 쪼꼬 어떻게 그쪽으로 갔지?
몰라, 여기 떨어졌어.
쪼꼬는 그쪽에 떨어졌고요. 탁주랑 친구들은 다 이쪽에 아래쪽에 있습니다.
근데 이거 뭐 눌러야 될 것 같이 생겼는데.
쪼꼬가 거기서 뭐 컨트롤 해가지고 우리한테 뭘 하는 건가 보다.
그런가? 근데 여기 두 개 버튼이 됐다, 됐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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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와, 재밌다, 재밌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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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 조금 재밌다!
<laughs> 안돼, 쪼꼬야 살려줘.
<laughs>
<laughs> 쪼꼬가 우리한테 재앙을.
아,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쪼꼬가 우리한테 폭탄 날리고 막 그러는 거네.
엄청 재밌다!
쪼꼬 아직도 하고 있나요?
감자를 받아라!
나 다시 왔다. 다시 왔지롱. 아이고, 아이고, 오자마자 체력 깎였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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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aughs> 다 받아라, 다 받아라, 다 받아라!
쪼꼬, 안돼. 쪼꼬가 저 위에서 우리한테.
후후, 재밌다!
<laughs> 안돼. 아이고, 아, 피해, 피해, 피해.
와! <laughs> 아, 재밌다!
안돼. <laughs> 안돼. 쪼꼬만 재밌겠네. 나도, 나도, 나도.
오빠 여기 못 오지롱.
나도 하고 싶습니다. 아직도 하고 있나요?
네, 내가 선택당했습니다.
또 떨어졌다. 또 왔네. 아이고, 아이고, 나 온 지 1초 됐는데요, 쪼꼬님.
<laughs> 아, 재밌다.
나 온 지 1초 됐는데요.
<laughs>
<laughs> 아니, 1초밖에 안 됐는데. 에이, 또 왔다, 또 왔다. 나 또 왔다. 아, 이거 밑에 이거 피해야 되는 건가 보다.
좋아, 좋아. 우와, 감자가 탑을 쌓인다.
감자를, 이 동그란 걸 피해야 되는 거였구나. 나 이거 먹는 건 줄 알았네.
감자 아니야?
감자 같은데 피하는 건가 봐. 달걀같이 생긴 감자죠.
어허.
오, 됐다, 됐다, 됐다.
끝났나봐. 아, 아쉽다.
예!
<laughs>
열립니다.
밖으로 나갈 수 있나?
오, 뭐야, 뭐야,
와, 엄청 빠르다. 근데 오빠 바닥에 뭐가 떨어져 있어.
<laughs> 바닥에 동전 있다, 동전.
동전 나 먹어야 된다.
동전 먹는 건가 봐. 근데 나 너무 <laughs>
오빠, 나 동전 사이로 막 가. 동전 먹고 싶은데 동전 사이로 막 간다.
저 쪼꼬 저기 있다, 쪼꼬 저기 있다. 쪼꼬 저기 있다. 쪼꼬 어디 갔지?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오빠다. 오빠, 오빠, 오빠 만날 수 있나?
안녕.
오빠 만났다. 오빠 안녕.
안녕. 나 따라와라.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 오빠를 잡아라. 오빠 잡아라. 오빠 잡아라.
<laughs> 나 너무 빨라가지고 못 잡을걸.
오빠를 잡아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동전 먹는 거보다 달리는 게 재밌구만. 아, 근데 너무 빨리 달려가지고 동전 먹기 쉽지 않네.
오. 오빠 나 동전 사이로 막 가.
나 동전 엄청 많이 먹었나봐.
<laughs> 동전 엄청 많이 먹었어?
나 동전 지금 많은데? 60 몇 개나 있는데?
<gasps> 엄청 많잖아.
이렇게 동전을
근데 나도 많네.
먹어주면, 오, 나이스!
61개 있네. 예!
열렸습니다. 뭐지?
미로인가?
이번엔 미로인가요? 근데 뭔가 빨간 벽이 있는 게 좀 무서운 느낌인데요. 이쪽으로 달려가는 거다.
달려? 달려?
오케이! 탁주가 잘하는 어하, 생존 게임이구만.
좋아! 안 돼! 쪼꼬 빠졌어!
안 돼! 쪼꼬야, 시작하자마자. 이제 시작한 건데.
안 돼, 안 돼, 안 돼. 쪼꼬 다시 가겠습니다.
헛, 친구들을 다 제치고 탁주가 제일 먼저 도착을 해볼게요.
오빠 친구들이 많아서 내가 겹쳤나봐.
이쪽으로 가는 건가요? 여기다, 여기, 여기. 친구들 빨리 이쪽까지 와. 탁주를 따라오세요. 뭐야, 친구들 왜 이렇게 못 와?
오빠 저기 위에 있잖아?
나는 여기 있는데 친구들 지금 따라오는 친구 한 명밖에 없어. 오! 혀!
쪼꼬 올라갑니다. 쪼꼬 갑니다.
탁주를 따라오는 친구는 한 명밖에 없구만. 우와! 자, 나 어디론가 왔어. 아, 여기 뭐야?
어디 갔어?
쿠키가 잔뜩 있는 쿠키 창고인가 봐. 쿠키 엄청, 나 쿠키 손에 있었구나.
안 돼!
냠냠냠냠. 쪼꼬는 또 실패했나봐요. 나는 쿠키를 눈으로 먹지. 냠냠냠. <laughs> 눈으로 쿠키를 먹지요.
<laughs> 눈으로 쿠키를 먹는데.
냠냠냠. 쪼꼬야, 나 봐봐. 냠냠냠.
눈으로 쿠키 먹는다.
눈으로 나는 쿠키 맛을 볼 수 있습니다. 맛있네요. 냠냠냠. 아, 내 눈 아파. 아유, 내 눈 아파.
<laughs>
내 눈 아파. 아유, 눈 찌르지 마. 눈 찌르지 말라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쿠키가 눈 찌른다.
이제 열린다, 열린다. 아유, 아유, 쿠키가 자꾸 눈을 찔러.
열린다, 열린다.
입으로 먹고 싶은데. 이번엔 뭔가요? 달려갑시다. 뭔지 모르겠지만. 차!
쪼꼬 이번에는 성공하겠어.
저 문까지만 가면 되나봐, 쪼꼬야.
좋아, 좋아.
문까지만 가면 됩니다. 문까지.
나 잘할 수 있어.
오세요. 문까지만 가면 될 것 같아요. 이쪽이요. 됐다, 됐다.
됐다.
간단하구만.
좋아, 좋아.
열립니다.
가보자.
여기 뭐지?
뭐야?
일단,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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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위로 올라왔어. 오!
우와!
뭐가 떨어진다.
안 돼!
<laughs> 어머나, 여기 닿으면 안 돼요. <laughs> 쪼꼬야.
오빠.
<laughs> 어이구, 어이구.
빨간 방에 왔습니다.
빨강방.
내릴 순 없네요. 여보세요?
누구 안 계세요?
똑똑똑.
탁주 쪼꼬 왔어요.
와!
와!
와! <laughs> 안 돼!
오빠, 나 여기 박혔어.
조금 없어졌어.
오빠, 나 박혀 있어요.
<laughs> 중간에 꼈나요?
네, 중간에 꼈어요.
<laughs> 안녕.
안 돼.
<laughs> 왔다, 왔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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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 혼자 너무 무서웠어.
<laughs> 여기 뭔가 생겼습니다. 뭐야, 피자랑 햄버거, 핫도그랑
피자를 선택하고.
여기 탄산음료들이 쭉 있어요.
아싸, 나 피자 얻었다.
나도 먹을 거 얻었다. 펩시.
나 콜라, 콜라, 콜라.
아, 이렇게 얻는 거구나.
나 콜라, 아싸.
냠냠냠. 그럼 여기 앉아서 먹는 건가 보다.
나도.
나 앉아서 먹을게요. 냠냠냠.
냠냠냠.
나는 피자도 눈으로 먹지롱.
냠냠냠. <laughs> 냠냠냠.
<laughs> 냠냠냠. 콜라도 눈으로 마시지롱.
<laughs> 오빠 콜라도 눈으로 마신다.
냠냠냠. 나는 다 눈으로 마셔요.
냠냠냠.
냠냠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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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는 다 눈으로 먹어.
나는 냠냠냠.
그래서 시력이 2.0이야.
<laughs>
<laughs> 아, 내 눈에 누가 탄산 부었어. 아, 내 눈에. 그래서 내가 시력이 0.2인가 봐. 아, 이거 피자가 자꾸 눈 찌르잖아, 이거 봐. <laughs> 열렸다, 열렸다.
이거 뭐지?
버튼이 있는데? 내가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좀 누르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와!
와! <laughs> 누르면 안 되는 거였구나.
<laughs>
난 가자마자 눌렀지. 나도 모르고.
버튼을 누르면 안 되는 거였어.
나 왜 못 들어가? 됐다, 됐다, 됐다.
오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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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는 당연히 있으니까 눌렀지.
<laughs>
다시 한번 눌러볼까요?
다시 한번 눌러봐.
안 눌린다, 이번엔.
왜 안 눌려? 나도.
누르지 마시오, 버튼. 누를 수 있으면 바로 누르고 싶은데요.
나도 누르고 싶어요.
말썽꾸러기 본능이거든요.
<laughs>
갑니다. 뭐지?
뭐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기 전철이 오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전철이 아니야. 뭐가 오긴 오는데.
점점 커지는 걸로 봐서 여기 레일은 아니구나.
여기 레일 없어, 오빠.
아니야, 전철 맞아. 저기 전철 오고 있잖아.
그래, 전철이네.
이쪽에 있네. 안 돼!
아래! 오, 오, 오.
오오오오오.
<laughs> 아, 여기까지 오진 않았네요. 다행히.
깜짝 놀랐어.
열렸습니다.
이게 뭐지?
조지, 마이크, 존, 다니엘이 있는데요?
나는 조지. 난 조지가 좋으니까.
조지, 아. <laughs> 뭐야.
조지.
뭐야, 친구들 다 떨어져 버렸는데요?
어?
이 중에 잘 선택을 해야 되나 봐요. 뭐 선택할래요?
나 콜라.
나는 쿠키.
난 콜라.
콜라입니까? 나는 쿠키입니다.
콜라.
탁주 쪼꼬 둘 중에 한 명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와, 안 돼!
오! 하나! <laughs> 살아남았다! 열립니다.
가자, 가자, 가자.
여긴 뭐지?
뭐야? 달리기 하는 건가?
달리기 하는 건가요? 달려!
달려!
뒤에 <laughs> 전철이 온다.
<laughs> 오빠, 천천히 봐.
달려! 달려! 아이고, 친구, 아이고, 친구 부서졌다!
안 돼!
나 피한다고 피했는데. <laughs>
오빠.
쪼꼬야. 쪼꼬야, 오늘은 커다란 엘리베이터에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해봤어.
엄청 재밌었어.
재밌었습니까?
네.
예! 그럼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다음 영상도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